안녕하십니까. 리오라여성의원의 윤가영입니다. 자궁내막은 자궁의 안쪽 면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두 층으로 크게 나누는데 바닥의 기저층 그리고 그 위에 기능층으로 나뉘고, 우리가 정상 생리의 사이클 중에 난포가 자라면서 배란에 가까워지면서 여성 호르몬이 증가하면서 이 기능층이 점차 두꺼워지고 배란 이후에 형태의 변화가 일어나면서 착상을 준비하게 되는데, 착상이 되지 않고 임신이 되지 않으면 시간이 지나서 생리를 하게 되면서 다시 얇아지는, 임신이 되는 부위를 자궁내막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먼저는 염증을 들 수가 있고요. 뭐 급성이든 만성이든 이런 염증들이 아까 이야기했던 이 기저층을 망가뜨리기 때문에 자궁내막을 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파 수술이나 유착 등 수술로 인해서 인위적으로 이제 얇아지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얇은 분들도 있습니다. 통계에 따라서는 육 밀리미터 혹은, 어, 시험관아기 시술을 하는 경우에는 칠 밀리미터 또는 팔 밀리미터 이하에서 낮은 임신율을 보고하기도 하는데, 실제로 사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정도의 얇은 자궁내막에서도 임신이 되는 경우가 꽤 있기 때문에 미리 염려하실 필요는 없고, 특히나 연구들마다 이제 컷오프의 차이는 있기 때문에 절대적인 수치는 아닙니다. 그래서, 어, 염증이나 유착이나 다른 문제가 있는지를 먼저 확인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에 따라서 처치가 먼저 필요하겠습니다. 아까 언급했던 유착 같은 것들이 있어서 문제가 되는 경우에는 자궁경 수술을 통해서 유착을 제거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만성적인 염증이 확인되는 경우에는 항생제 치료를 하기도 하고, 이런 치료들이 자궁내막을 다시 두껍게 만들어 주지는 않습니다. 이미 손상을 입었고 그리고 섬유화된 조직이기 때문에 정상 자궁내막을 만들어주진 않지만 가임력 향상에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외에 시험관아기 시술 같은 보조생식 시술을 시도를 할 때에는 다양한 약제들을 보조적으로 사용을 하기도 하는데, 예를 들자면 자궁으로 가는 혈류를 좀 개선하기 위해서 아스피린을 쓴다든지, 아니면은 질내 비아그라와 유사한 그런 약품들을 넣는다든지, 아니면은 자궁 내막을 두껍게 만들어주는 에스트로겐 호르몬을 음, 고용량으로 장기간 사용을 한다든지, 그 외에도 자궁 내에 에이치씨지 호르몬 혹은 조혈성장인자, 아니면 혈장을 분리해서 주입을 하는 피알피 시술, 이런 것들을 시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유의미하게 자궁 내막이 두꺼워지거나 아니면 임신율이 향상되는 것을 보고하는 일부 연구들도 있지만 잘 짜여진 대규모 연구는 현재까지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경험적으로 이런 치료들을 하되 그 효과는 아직은 정해진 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야기한 바와 같이 두께 자체가 절대적이진 않기 때문에 미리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고, 어, 적절한 처치와 그리고 보조적인 치료를 통해서 충분히 임신이 가능하니 얇은 자궁 내막을 가지신 분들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